이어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주제로는 이 다보스 포럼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토큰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고 있는 26년도 이 세계 경제 포럼 WEF에서 암호화폐 분야에서 가장 꾸준히 다뤄지고 있는 주제가 이 현실 세계의 자산, 이 RWA의 토큰화입니다. 이번 다보스 포럼은 19일부터 23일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눈에 띄는 변화는 암호화폐 논의의 초점이 이 금융 시스템에 들어올 수 있는지에서 이미 들어와 있는 블록체인을 어떻게 통합할 것인지로 옮겨갔다라는 점입니다. 이 WEF 보고서들은 26년도를 디지털 자산 시장의 전환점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제 블록체인이 더 이상 실험이 아니라 실제 금융 인프라로 작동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특히 토큰화 같은 경우에는 블록체인이 전통 금융으로 스며드는 가장 현실적인 경로로 반복을 돼서 언급이 된 건데요. 이제는 토큰화가 미래인가 라는 질문은 사라졌고 어떤 자산을 얼마나 빠르게 토큰화하는지가 이 논의의 중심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다보스 주요 패널에는 리플 CEO, 코인베이스 CEO를 비롯해서 유럽 중앙은행 관계자들 또 글로벌 금융기관 인사들이 함께 했는데요. 이들이 공통으로 강조를 한 점은 바로 주식 또 채권, 부동산처럼 기존의 유동성이 낮았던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를 가능하게 만들고 또 분할 소유나 유동성 확대, 이 국경 간 결제 효율을 높이는 것이 토큰화의 핵심 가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 실제 움직임도 빨라 보입니다. 이 블랙록이나 BNY 멜론 또 유로클리어는 이미 대규모 토큰화 상품을 출시를 한 상황이고요. 은행이나 블록체인 간의 경계가 빠르게 흐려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배경에는 바로 25년도, 작년도를 거치면서 미국이나 유럽에서의 규제 기준이 비교적 명확해진 점이 중요한 촉매제로 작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또 스테이블 코인일 텐데요. 다보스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이 전통 금융 그리고 DeFi를 잇는 가장 실질적인 연결고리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결제 또 자금 관리 영역에서 이미 핵심 인프라로 자리를 잡았다라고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이 수치로 보면은 흐름은 더 분명하다라고 합니다. 이 토큰화된 RWA의 총 예치량, 이 TVL은 이미 210억 달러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 맥킨지는 2030년도까지 시장 규모가 2조에서 4조 달러까지 성장 가능하다라고 내다봤고요. 이 BCG 같은 경우에는 최대 16조 달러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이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는 XRP 레저 기반 토큰화 거래가 1년 만에 19조에서 33조 달러로 늘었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현재는 투기보다 오히려 기관 결제 인프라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또 토큰화된 주식이 전통 주식 시장의 미래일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기도 했고요. 이 뉴욕 증권거래소 SEC 역시 기존 규제 틀 안에서 토큰화 증권 그리고 24시간 거래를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토큰화 자산의 65% 이상이 이더리움 위에서 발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도 주목해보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2026년도 다보스 포럼에서 던져진 메시지는 분명해 보입니다. 이 토큰화는 더 이상 가능성이 아니라 이 글로벌 금융을 조용히 재편하고 있는 현실적인 이 핵심 인프라라는 점입니다. 이제 시장의 질문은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이 토큰화가 올 것인가가 아니라 얼마나 빠르고 또 깊게 금융 시스템 안으로 들어올지일 것 같습니다. 26년도 또 토큰화 시장 저희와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마지막 주제까지 암호화폐와 관련된 6가지 이슈들 그리고 흐름들 함께 살펴봤습니다.